아저씨는 여름이에게 다시 한번 인사를 시도합니다. 오, 여름이도 아까보다는 뭐 살짝.
그 만두 손으로 만든 만두 넣은 국입니까?
응. 응.
떡국? 떡만두국?
정말
우와,
맛있어요.
진짜 맛있다.
이렇게 맛있는 음식을 손수해서 아들을 손녀딸 먹이려고 했습니다.
네, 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은 설날이에요. 우리 식구 모두 감사, 그렇게 건강하게 모든 일 잘 되게끔 우리 세빈이 지혜로운 딸로 잘 크고 있습니다. 우리 아들도 잘 되고 있으니 앞으로 많이 지켜봐 주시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감사합니다. 얼른 먹자 아가.
와, 이거 지금 그 집에서 끓인 만두국이잖아, 그지?
그렇지. 이렇게 어, 먹어봐.
잘 먹겠습니다.
좀 싱거운가?
음, 음, 맛있어.
안 싱거워?
음.
괜찮아?
아, 무슨 전이야, 이거?
육 점.
칠 전, 팔 전 아니고 육 전? 음, 엄마 한 거야?
응. 제가 내가 저 무친 걸 하려고 그랬더니 할머니, 할머니가 한 게 더 나아. 자꾸 이렇게 하고 와서 붙였어, 할머니가.
근데 이건 만두가 예술이다.
응. 세빈이가 다 했잖아.
너무 맛있어가지고 <laughs> 한 그릇. 아, 진짜 이 만두가 진짜 예술입니다, 여러분들.
밥도 먹어야 돼.
설날에는 반찬이 많아서 쌀밥도 조금 먹어야 돼요. 음. 음. 여러분들 이제 마지막 그 흰쌀밥 집어넣고 만두 한 개를 남겨놓고 이렇게 만두를 으깬 거예요. 보시면 보이죠? 이게 진짜 진국이거든요. 이거는 진짜 김치만두를 으깬 건데 음. 김치만두를 으깬 거랑 김치도 필요 없어. 밥이랑 떡이랑
느끼한 잡아, 잡아줘 버리잖아.
음. 마지막에 라면 국물에 밥 말아먹는 그런 기분인데요. 그거보다 훨씬 맛있어. 아, 양!